꼼수를 쓰고 있다. 일본의 독도 침탈 야욕은 대한민국 영토 감정에 불을 지르고 동아시아는 물론 전 세계인의 분노한 성명을 발표한 겁니다. 역할을 계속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조직 폭력이 반사회적이라면 국민 의례는 생략하고요. 먼저 바로
늑약과 5년 후인 한일 변탄으로 우리는 나라를 빼앗겨만 했습니다. 식민지 기간 중 일본은 자기들의 전쟁에 30만 명을 강제로 끌고 왔고 그중 15만 명이 전사했습니다. 150만 명이 징용되었고 580만 명이 노무에 동원되었습니다. 이 중 최소 20만 명 이상이 억울하게 죽어야만 했습니다. 우리의 꽃다운 처녀 30만 명이 군 성노예로 고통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늘도 무심치 않아 일본 원자탄의 불벼락을 맞고 무조건 항복을 했습니다. 이제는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 독도 우산국을 정벌해 우리 역사에 등장한 유서입니다. 특히 최근 방송사 보도에 의하면 일본이 만큼의 세금을 지불했다는 증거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입니다. 독도는 동해에 있는 한 개의 작은 섬이 아니라 7천만 민족의 자존심입니다. 합니다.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일본 정부와 일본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우리 고유의 영토입니다. 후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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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도에 대한 영토 지켜내자! 독도는 우리 땅이다. 독도를 지켜낼 수 있다. 가오하라! 가오하라! 한편 이적단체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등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이처럼 이적단체 간부가 이적행위를 계속할 수 있는 것은 이러한 이적단체가 지금도 제주 해군기지를 방해하고 있겠습니까? 향구는 누차 국가보안법 개정을 요구해왔습니다. 요구하면서 제가 선창하면 큰 목소리로 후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보안법 개정안 즉각 통과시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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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이적단체 즉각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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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북 세력 북한으로 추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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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 시점에 뻔뻔하게도 우리 분쟁 지핵이라니 온 국민과 함께 광복회원 그리고 보훈단체 일동은 천인공노하고 있다. 게다가 일본 왕이 우리나라에 오려면 식민지배 과거사를 사죄하고 오라는 우리 대통령의 발언이 지극히 적절함에도 무엇이 잘못됐다는 말인가? 36년의 일제강점의 역사를 청산하자는 우리 대통령의 발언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일본의 태도는 적반하장 오만방자하며 그 저희가 오히려 의심스러울 뿐이다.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고 자국민을 부추다. 이래서야 어찌 국가안보 100년 대계 법적 근거가 반드시 필요하니 정치권은 여야 가리지 말고 만장일치로 속히 국가보안법 개정을 통과시켜야 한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이
국제적 법적으로 대한민국 고유 영토이다. 1900년 10월 25일 고종 황제는 대한칙령 41호를 제정하여 독도가 우리 영토임을 만방에 선언했다. 이명박 대통령의 독도 방문은 대한민국 영토 수호 의지를 천명한 통치 행위이며 독도의 실효적 지배를 강화한다는 정부의 단호한 의지의 표현임과 동시에 일본에게 보내는 경고의 메시지다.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 하나, 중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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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일마, 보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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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정부는 주권 국가로서